머리맡에도 있고 도장이 찍혀있는 저곳에도 어떠한 영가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지구수맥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충북 보은군 속리산에 위치한 주택에 와 있습니다. 이곳의 문제점은 잠을 자도 힘들고 피곤하시답니다. 그 부분을 해결하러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이곳에 한번 지구의 어떤 파장, 지자전 파장이라고 말씀드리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수맥의 큰 문제점은 없어요. 물길에 고주파가 올라와요. 그 부분을 인간이 읽어서 그곳에 천공을 해서 지하수를 개발해서 지하수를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엘로드를 이용해서 그것을 읽어내고 있습니다. 그 물길을 읽어내는 것 뿐이지 물길이 들어가면서 사람을 해치고 그러한 힘을 갖게 되지는 않습니다. 자, 이 부분에 지금 물길은 없어요. 한번 볼게요. 자, 보면 저 건물 끝자락에 물길이 하나 있어요. 있는데 그거는 아무런 하등의 관계가 없습니다. 지구에 에너지들이 올라오면서 지표면을 뚫으면서 나올 적에 그 에너지 입자들이 흘러요. 그게 중력을 만드는 힘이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요. 한번 그 중력이 어디서 밀려오는지 그걸 찾아서 혈침을 다 그 장벽을 치고 이 뒤에 지자전 파장이 어떤 파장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제가 엄지와 검지로만 잡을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잡고 한번 읽어볼게요. 자, 보면 돌아요. 저는 여기만 엄지와 검지만 잡고 있어요. 근데 돌아요. 자, 이게 물결 에너지 파장이 밀려온다고 말씀드리죠. 살짝만 돌으면 틀어도 이래요. 자, 이 상태에서 계속 이 상태로만 움직일 겁니다. 자, 제가 한참 서 있을게요. 자, 다시 맞출게요. 맞추니까 돌아요. 자, 여기다 혈침을 찍을게요. 네, 혈침을 찍고 나니까 그 움직임이 사라졌어요. 자, 바로 올라가면 바로 움직임이 시작돼요. 혈침 바로 위에. 자, 이곳에 파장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자, 보면 기의 파가 움직여요. 이분은 잠자리에 잠을 옅게 주무십니다. 피곤해요. 항상 아침에 일어나도 잠은 잤는데 피곤합니다. 그런 잠자리가 되겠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기의 파가 움직여요. 우선 이곳에 모든 파장을 없애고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혈침을 빼겠습니다. 자, 혈침 빼고 나니까 다시 움직임이 시작돼요. 자, 정확히 방향을 맞추면 또 돌아요. 자, 살짝만 틀어도 똑같은 크기의 운동력이 있어요. 기운이 위치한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한번 기운을 먼저 읽어볼게요. 보면은 안으로 다 확 먹어요. 지금 이걸 기준점으로 다 봤을 때 뒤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이 건물이 이런 식으로 다 현관이 위치하고 앞을 전면으로 봤을 경우에는 기운이 바로 들어와요. 건물의 위치는 전면을 이쪽으로 두기 때문에 기운을 돌려서 기운을 맞춰 드리겠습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기운이 상당히 좋은 기운이 있었는데 방향만 정확히 맞췄으면 이 건물은 상당히 편안한 그런 공간이 됐을 건데 기운은 안 맞아서 몸이 그리고 정신적으로 다 많이 눌리는 그러한 형태의 건물이 됐습니다. 이 기운을 전면에 둬서 편안하고 좋은 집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기운을 전면에 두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모든 터에는 기운이 맞아야 좋은 집이라고. 이 집이 바로 좋은 집이 됐습니다. 한번 볼게요. 좀 전과 틀리게 벌어지고 있어요. 자, 벌어지고 있죠. 자, 이게 기운이에요. 모든 터에는 기운이 있습니다. 그 기운이 맞지 않으면 아무리 좋게 지어도 그 집은 좋은 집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보기에만 좋은 집인 거죠. 자, 이렇게 기운을 맞췄고요. 지구의 이 마그마의 열에너지 파장이 올라오는 지자전 파장이라는 말씀드리는 그 파장 때문에 여기에 사시는 분이 많은 고통을 겪으셨어요. 그 고통을 없애드리겠습니다.
자, 보면은 지금 그 방향을 맞추면 밀려오는 에너지파들이 이렇게 움직여요. 저는 이렇게만 잡고 있어요. 엄지와 검지만으로 잡고 있어도 방향만 맞추면 이렇게 돌아요. 그죠? 자, 이런 에너지들이 이제 사라질 겁니다. 자, 제가 이 건물 안에 인혈을 꽉 채워 넣었어요. 한번 볼까요? 자, 좀 전만 해도 막 움직였어요. 흔들었게요. 흔들었고 손을 들면 바로 서요. 더 이상 지자전파장이 이곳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인혈로 꽉 채워 나왔습니다. 이 집은 편안하고 여기 사시는 분들은 살면 살수록 몸이 건강해지시고 편해지실 겁니다. 훌륭한 세포들이 우리 몸을 담당하는 담당 주치의입니다. 이 주치의들이 건강한 이 잠을 자면서 휴식을 취해야지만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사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하는 게 있죠. 또 다른 이 존재, 우리가 영혼의 세계를 또 다른 세계라고 보시는데, 우리가 죽어서의 세계는 바로 3차원과 4차원이 공존하는 바로 우리 이곳에 4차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빌고 좋은 곳을 가게 해달래도 좋은 곳에 갈 수가 없어요. 죽으면 또 다른 세상은 또 다른 유토피아는 없어요. 이런 터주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보면 이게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렇게 머리맡에도 있고 도장이 찍혀 있는 저곳에도 어떠한 영가가 있어요.
아들 나가. 지금 아들 좀 따라가는 거.
자, 이 현관 쪽에 어떠한 저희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물론 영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안
자, 이렇게 터주를 해결했습니다. 모두 5파동의 영적인 기운들이 이곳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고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